안녕하세요, 팔공입니다. 연천봉 정상에는요, 방백마각 구옥 화생 이렇게 석각으로 적어져 있는데, 아마 조선이 개국할 때 이성계랑 여러 풍수가들이 이 연천봉에 올라서 여러 이제 풍수를 논의를 했었는데, 아마 그 당시에 예언가가 조선은 사백팔십이 년 후에 망한다라고 암호화시켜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아우, 저는 이거 보면서 상당히 놀랍고요. 연천봉이라고 하는 그 봉우리 자체의 이름이 하늘과 이어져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. 이 의미에서 보더라도 어, 대단한 기운이 있는 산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방백마각 구옥화생.
그래서 계룡산을 오시면 이 연천봉을 올라서 어, 이런 기운 외에도 그 조망이 아주 끝내줍니다. 천왕봉부터 시작해서 쭉 연결된 그 계룡산 조망을 한눈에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연천봉에 오르시는 것을 많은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